조금만 이렇게 밀착 좀 해주세요.
일단 인사 먼저 할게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 1주년입니다.
다 같이 이렇게 한번 할까요? 다 같이?
이쪽도 한번 보시고.
네, 가운데요.
자, 이제 다 같이 하트 한 번만 할게요. 이 뒤에 자신 사진 앞에서 이렇게 하트 한 번씩만.
가운데 비워두고.
예. 예, 좋습니다.
잠깐 여기 1주년 소감하고 앞으로 질문 몇 개 할게요. 간단하게 할게요.
민성이가 1주년 소감을 말해줘.
네.
1주년 소감이요?
하고 앞으로 뭐 할 건지.
정말 저희가 이렇게 감사하게도 또 1주년이 벌써 이렇게 다가왔는데, 1주년이죠 벌써.
1주년이죠.
오늘이 1주년인데 너무너무 주신 사랑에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더 열심히 하는 라포엠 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앞으로 활동 목표가 있으면 간단하게 좀.
<laughs> 제가 네?
활동 계획이나
활동 계획. 활동 계획은 저희가 이제 제가 활동 계획을 말하면 좀 스포를 할 것 같아가지고 살짝 해도 돼요?
살짝 해도 돼요.
스페란자.
스페란자 지금 녹음을 거의 마쳤죠? 네, 거의 녹음을 마쳤고 지금 계속해서 이 저희 돌로레, 스페란자, 그다음 빈체레죠.
빈체레.
빈체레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나갈 건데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10년 뒤에도 볼 수 있는 거죠?
10년 뒤요?
네.
20년 뒤, 30년 뒤, 40년 뒤까지.
네, 100년까지 보고 있습니다. 네.
10년 뒤에 부록.
<laughs>
10년 뒤에 부록인가?
아, 부록이요? <laughs> 그래도 저희 100세 시대니까 100년까지 해야죠. 네. <laughs>
기훈이는 10년 뒤에도 30대입니다. 제일 부럽다.
아, 그럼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끝인사 한 번만 해주고.
네.
끝인사 우리 막내가.
지금까지 라포엠이었습니다 하고. 네.
네. 지금까지 라포엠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